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녀의 손길이 분주해지기 시작하는데 얼굴만 봐서는 믿기지 않지만 장성한 20대 아들을 둔 베테랑 전업주부다.
여보. <laughs> 네, 저희 남편이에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되게 어색해 하시는데.
부부 동반 모임에 같이 나가게 되면은 그런 소리는 들어요. 제 아내가 나이에 비해서는 되게 젊어 보인다, 이런 소리는 듣습니다. 저도 이렇게 나이에 비해서 처지는 편은 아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가끔 들어요, 저한테.
제가 좀 이렇게 모자, 캡모자 쓰고 아들이랑 나가면 뭐 진짜 누나 소리까지 들어봤습니다. 이거 너무 제 자랑인가요? <laughs>
과거와 비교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고운 미모를 가진 주인공. 젊었을 때부터 가슴에 간직한 꿈이 하나 있었다는데.
대학교 때 포토제닉, 그때는 이제 영자신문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사진 모델이 됐었다 그러는데 그때부터 자기가 속으로는 그런 어떤 그런 꿈이 있었다고 하면서 저한테 속내를 말한 게 이제 제 뒷바라지하고 뭐 며느리 역할하고 뭐 이러면서 그거를 본인은 억제를 했다고 그러네요. 얘기를 한참 하는데 참.
아내와 엄마의 이름으로 자신은 잊고 살았던 지난날. 모든 순간이 행복했지만 마음속 한켠에는 공허함이 자리하고 있었다.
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다 일을 프로페셔널한 일들을 해요. 하나는 뭐 유치원 원장, 어느는 어느 회사를 운영하는 사장. 저는 아무것도 없죠. 결혼해서 이미 이제 결혼 안으로 들어와 있는데, 나는 내 인생은 무엇일까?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? 많이 염려도 되고 걱정이 됐는데, 제가 그래서 30대 중반부터 꿈을 꾼 게 있었어요. 50세, 내 나이 50세가 되면 모델에 도전을 하자.
최근 모델 대회에 나가 오랜 꿈을 이룬 주인공.
아, 시니어 모델 대회도 나가셨군요.
할만하네요.
모델이 된 후 관리에 더욱 힘쓰기 시작했다.
꾸준한 관리가 필수죠.
꾸준한 관리 필수죠. 운동해야죠.
몸매만큼 중요한 게 바로 피부. 동안 미모를 위해 꾸준히 하는 운동이 있다는데.
어? 그 동작이 좀 이렇게 새 모이를 <laughs> 이렇게
약간 속이 안 좋아서 토가 나올 것 같은 약간 <laughs> 그런 동작인데요.
<laughs> 저만의 스트레칭 방법인데 이걸 하니까 진짜 목이 편해지고 목이 바로 서게 되더라고요.
시원한데 생각보다.
그러니까 고개를 숙이는 게 아니라 땡기는 거.
다음 운동 역시 조금 독특한데 어깨와 목 부근을 뭔가로 누른다?
공인가요?
동안 운동이라더니 얼굴엔 손도 대지 않는데.
이 쇄골 라인 아래를 풀어주면 얼굴 라인이 V라인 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지속적으로 하니까 얼굴에도 도움이 되고 이 굽은 어깨를 펴주는데 골프공으로 펴주면 이 라인도 예뻐집니다. 어깨 라인이 굉장히 예뻐집니다.
자세 교정과 마사지, 목 스트레칭까지 세 가지 운동을 꾸준히 한다는 그녀. 실제로 피부에 도움이 되는 걸까?
저 스트레칭들이 림프절을 마사지해 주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.
림프절이요?
목 주변, 겨드랑이, 서해부 이쪽으로 이제 림프절이 굉장히 많거든요.
네.
이게 잘 순환이 되도록 하면 저렇게 주름도 많이 안 생기고 붓기도 많이 빠지고 탄력도 좀 생기고.